그림과 같이 에프 육 영, 이게 육이고요. F 다시는 마이너스 육 영을 두 초점으로 하는 타원이 있다. 점 A 이분의 삼 영 여기고요. 에 대하여 각 에프피에이, 에프피에이 요 각과 F-피에이가 같다고 했습니다. F P A, 자, 이쪽 각이 서로 같다. 자를 만족시키는 타원이 제일 사분면 위의 점을 P라고 할 때 점 F에서 에이비에 내리는 수선의 발을 B라고 하자. 자, 여기서 이렇게 수직으로 내리는 점을 B라고 하고요. 오비가 루트 삼일 때, 자, 이 길이가 주어졌습니다. 루트 삼이라고. 그럴 때 에이비의 곱의 값을 구하라. 그러니까 타원의 식을 알아내면 되겠네요. 일단 우리가 이 각이 같다고 했죠. 그쵸? 자, 각을 이등분했습니다. 이등분하면은 요 F-P 대 피에프, 요 길이의 비가 F-A 대 에이에프의 길이와 같죠. 그래서 요 길이를 구해보면 요 길이가, 자, A에서 얘를 빼주면 됩니다. 그러면 이분의 십오가 되고요. 이쪽 길이는 육에서 이분의 삼을 빼주면 이분의 구가 되겠네요. 비율을 보면은 사라지고 삼으로 나눠보면은 오, 삼. 오 대 삼이 돼요. 요 비율이 오 대 삼. 그럼 이쪽도 오 대 삼이 되겠죠. 그럼 이쪽 길이를 비례상수 K를 도입해서 우리가 오 케이, 삼 케이 이렇게 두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요 각을 이등분한 정보 이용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자, 여기 수직, 자, 이렇게 수직 내렸죠? 그 요 오비 길이가 루트 삼이라고 주어졌어요. 자, 이거를 자, 이용을 해야 됩니다. 자, 여기에 제가 보조선을 그을 건데요. 자, 여기 좀 생각하기 힘들 수 있는데 이게 수직이죠. 이거를 이렇게 연장해서 그려볼게요. 이렇게. 좀 다시 그릴까요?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자, 연장해서 이쪽도 수직이 되게끔 쭉 그리면은 자, 이 두 삼각형이 합동이 돼요. 이 각이 같죠? 직각 직각이고 이 공통으로 같기 때문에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됩니다. 합동이 되면은 여기 삼 케이면 이쪽도 삼 케이가 되겠죠. 그리고 나머지는 오 케이에서 삼 케이 빼준 이 케이가 돼요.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자, 요 삼각형, 요 작은 삼각형과 요 큰 삼각형이 닮음이 되는데, 자, 그 이유가 아까 요 길이와 요 길이 같았죠. 같고, 그 다음에 에프 오와 지울게요. 자, 에프 오와 오에프가 길이가 같죠. 그러면 이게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자, 요 길이의 두 배가 여기가 됩니다. 루트 삼이니까 여기가 이 루트 삼이 되겠죠. 여기가 이 루트 삼. 이 루트 삼이 이 케이니까 K 값이 루트 삼이 되는 거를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.
그럼 타원의 정의가 있죠. 이 초점으로부터의 거리의 합, 요거와 요거 더한 게 장축의 길이와 같죠. 두 개 더하면 팔 케이. 팔 케이가 여기 장축이 여기 A라고 하면은 자, 이 에이와 같죠. 이 에이가 팔 케이인데 K 값이 루트 삼이니까요. 이 에이가 팔 루트 삼, A 값은 사 루트 삼, A는 사 루트 삼 이게 구했고요. 그 다음에 자, 여기가 B인데요. 이거 여기 C 값이죠. C 값이 우리가 육이죠. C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A 제곱과 같습니다. 이거 이용하면은 우리가 육의 제곱, 그 다음에 B제곱 두 개 더한 게 A의 제곱 십육 곱하기 삼이니까 사십팔이 되겠네요. 그래서 B제곱 값은 넘겨서 빼주면 십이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은 B 값은 뭐 양수라고 하면요, 루트 씌워주면은 이 루트 삼이 되겠네요. 그래서 A와 B 다 구했고요. 자, A 곱하기 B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두 개 곱해 보면은 이십사가 되겠네요. 답은 이십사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